안녕하십니까. 전기설명서 박고니입니다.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2013년 3회차, 3회차가 아니고 4회차입니다. 4회차 유로 효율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은 인버터 출력별 효율 측정값이다. 이를 이용하여 유로 효율에 대하여 답란에 쓰시오. 먼저 유로 효율이 뭔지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 유럽에서 사용되는 효율 측정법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출력 전력 퍼센트별로 각각 비율이 있는데 이 비율을 암기하셔야 이 유로효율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 비중이 얼마냐? 0.03, 10%는 0.06, 20%는 0.13, 30%는 0.10, 50%는 0.48, 100%는 0.2. 이 수치들을 암기하셔야 각각의 비율들을 곱하여 유로 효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들을 어떻게 암기하냐? 제가 쉬운 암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육대학교 13학번과 10학번이 사파리에 놀러갔다. 한 번 더. 삼육대학교 13학번과 10학번이 사파리에 놀러갔다. 3, 6, 1, 3, 1, 0, 4, 8, 2. 삼육대학교 13학번, 10학번, 482. 이 내용으로 한 번 더 식을 구해보겠습니다. 0.03, 36, 13학번, 10학번, 4, 8, 2. 이 각각의 값에 효율들을 곱해주면 이 값들을 더해주게 된다면 98.3827 이 값이 나옵니다. 최종적인 값은 98.38%가 나옵니다. 제가 문제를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었지만 실제 실기시험장에 가서는 이 세로로 표시하면 안되고 정확하게 가로로 이렇게 문제를 작성해야 됩니다. 끝까지 단위를 적어주시고 문제에 있는 이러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지워주셔야 확실한 정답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암기법을 보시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삼육대학교 13학번과 10학번이 사파리에 놀러갔다. 36, 13, 10, 482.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